우리나라 최초의 앵콜곡.
아, 신라의 밤이여 불국사의 종소리 들리온다.
이 노래는 1947년도에 시공관, 지금 서울 명동예술극장입니다. 1934년부터 1936년에 지어졌는데요. 시공관을 하다 여러 가지 이름이 많이 바뀌고 관리부처도 바뀌다가 지금은 명동예술극장. 명동역에서 그 지하철 출구에서 나와서 딱 들어가 보면 마주치죠. 우회전하면 저 위에 명동성당이 있어요. 그 곳에서 1947년도에 현인 선생님이 불렀는데 그때는 영화를 상영하면 노래를 한 곡 더 불렀어. 1 플러스 1, 1 플러스 1이죠. 왜? 관객들 많이 모집하려고. 그때에 영화가 자유만세라는 영화가 불렸어요. 상영되었어요. 그 영화가 상영되기 전에 현인 선생이 나와서 음반도 내기 전에 라이브로 생으로 불렀는데 9번 앵콜 받았어요. 재창이요, 재창이요. 이 노래가 우리나라 앵콜 신화의 노래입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우리 동네 사셨어요.
응?
현인 선생님 우리 동네 사셨다고요.
그러시구나. 예. 현인 선생님요, 개인사를 얘기하면은 참 아프죠, 그죠? 본인은 너무너무 잘생겼잖아요. 일본 아버지가 일본 육군사관학교로 가라 그랬는데 성악을 하고 갔어요. 성악을 하고 대중가수가 됐잖아요. 우리나라 최초의 직업 가수잖아요. 해방 광복 이후에. 해방 전에는 최규엽입니다. 그죠? 봄노래 부르잖아요. 예. 최규엽. 해방 광복 후에는 현인 선생님이에요. 아버지가 영국계의 석유회사의 이사였어요. 둘째 동생을 낳다가 어머니가 돌아가셔버렸어요. 그래서 일본 어머니하고 재혼했었죠. 나중에 세 번째 결혼한 분은 김미정이라고 하는 제3대 미스 코리아였습니다. 현인 선생님도 개인적으로 너무 가수로는 대성하고 최고지만은 본인의 삶은 아픔이 많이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가그라 38선인데요. 그 38선 초기에는 이렇게 마주보고 있었어요. 이렇게. 이런 노래가 6.25 전쟁 직전까지 38선 경계를 하고 있었죠. 자, 이렇게 허리 잘린 세월이라고 제가 그림을 그리고 그 시대 서사를 제 마음씨로 적어본 거죠. 6.25 전쟁 되기 전에 38선을 지키던 사람을 꽃 중에 꽃이라 그랬어요. 이렇게 불렸어요.
꽃중에 꽃
3천만의 가슴에 피었네 피었네 영원히 피었네. 여기에서 꽃 중의 꽃 무궁화 꽃은 해방 광복된 이후에 꺼진 38선에 6.25 전쟁이 일어나기 전까지 38선을 지키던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국방경비대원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노래는 우리나라의 최초의 뮤지컬 주제가입니다. 푸른 언덕이에요. 나중에는 이게 다시 만날 때라고 했어요. 왜? 6.25 전쟁 때 영덕 전투입니다. 영덕입니다. 23연대가 있었어요. 북한군이 이렇게 쑥 밀고 당기다가 후방 퇴로가 차단됐어요. 여기에서 전투하다 임억제 대위, 실제 이름입니다. 임억제 대위이 눈을 다쳤어요. 이분이 병원에 후송되어서 간호장교가 열심히 그분을 간호해 주는 거예요. 병이 나았어요. 눈은 보이지 않지만은. 간호장교는 전출을 갔어. 이분은 병이 나아서 그 병원에 찾아가는 거예요. 왜? 연정을 품었었어. 그 이루지 못한 사랑을 읊은 노래가 바로 이 꽃중의 꽃입니다. 노래는 1947년도 전후에 불렸는데요. 실제 이 노래는 레코드 음반 보면 원방현 노래로 1956년, 57년 나와요. 어떤 건 57년, 56년 나와요. 왜? 1956년도에 근정가요 보급 운동을 하는 거예요. 제2대 오재경 정부 공보실장, 지금으로 보면 장관급입니다. 오재경 공보실장께서 근정가요 보급운동할 때 푸른 언덕 다시 만날 때 노래 주제가를 살짝 바꾸는 거예요. 가사를. 꽃 중의 꽃으로 그 멜로디에. 그렇게 해서 나온 게 꽃 중의 꽃입니다. 이런 스토리가 다 남아있어요. 울고 넘는 박달재는 유랑극단 반야월 선생님이 했던 남대문 악극단이 제천 지역에 공연을 갔을 때 이렇게 박달재 정상에서 선비하고 부인이 이별하는 장면이에요. 1절은 어떻게? 여보, 내가 돈을 가서 벌어올 테니 3년만 우리 자식들 잘 키우면서 기다려주세요 하는 이별 사연이에요. 예. 이게 울었소 소리쳤소 이 가슴이 터지도록 2절 노래가 있어요. 네? 2절로는 금봉낭자, 박달재 밑에 주막집 딸이 금봉이었어요. 경상도 문경지방 이남에서 서울로 과거급제 문경새재를 넘어가야 돼. 그 문경새재를 넘어가던 사람이 주막집 하룻밤 자면서 주막집 딸하고 사랑이 싹 튼 거예요. 그 서울에 갔어. 서울에 갔는데 이 금봉이 얼굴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 금봉이 얼굴이 왔다 갔다 하니까 뭐예요? 과거 시험 떨어져 버렸잖아. 과거 시험은 식년시 3년에 한 번 쳤어요. 서울 가서 떨어지면 3년간 서울에서 재수했어. 식년시 한 번에 문과 과거급제는 33명 했어요. 그 33명은 불교적으로 돌아가신 분이 극락왕생할 때 제석천 33개를 넘어가야 된다는 그런 경전에서 유래했어요. 그 당시에 무과는 28명 시험 쳤어요. 이순신 장군이 1576년도에 무과 32살 때에 무과 29명, 28명 뽑는데 그때는 동급자가 있었다고 그래요. 동점자가. 29명 중에 12등 했어요. 그 무과는 28명, 문과는 33명을 뽑았어요. 그 도령이, 박도령이 시험이 떨어져가지고 박달재 다시 왔어. 오니까 어제 저녁에 금봉낭자는 기다리다 기다리다 저 바위 틈에 날아갔다는, 바위를 뛰어내렸다는 거예요. 이 양반이 그 소리를 듣고 잠결에 잠이 들어 꿈에 금봉이가 나타나. 금봉아 금봉아 하면 달려가는 거예요. 가서 그 바위에서 그냥 금봉아 하면 뛰어내렸어. 지금도 돌아오지 않은 거예요. 이 전설을 읊은 노래가 2절이에요. 이 울고 없는 박달재, 제천지방의 전설이죠. 자, 최초의 직업 가수, 최근에 경연대회 1등 노래가 바로 베사메 무초입니다.
Bésame, bésame mucho, como si fuera esta noche la última vez. Bésame, bésame mucho, que tengo miedo a perderte, perderte después.
자, 원곡은 이렇습니다. 아이고.
Bésame, bésame mucho, como si fuera esta noche la última vez. Bésame, bésame mucho. Love me forever and say that you'll always be mine.
자, 이 노래는 최초의 직업 가수이기도 한데요. 실제 번안곡의 선도곡이기도 합니다. 최초의 번안곡은 뭐예요? 윤심덕 선생이 부르던 사해참미입니다. 이 노래 베사메 무초는 1960년대에 대히트를 치는데요. 실제 1950년에 남국의 처녀라고 현인 선생이 다시 불렀던 노래예요. 히트가 안 돼서 다시 원곡으로 한 거죠. 베사메 무초는 스페인어잖아요. 그죠? 영어로 Kiss me much, 키스를 많이 해주세요.
1943년도에 써니 스카일럿이 불렀어요. 1945년 8월 15일 일본이 무조건 항복 패망하면서 2차 대전과 태평양 전쟁이 동시에 종결됩니다. 이때 종전 2년 전에 미군 주로 병사에 징집돼 가는 사람들이 이 노래를 부르면서 연인하고 헤어질 때, 어머니하고 헤어질 때 불렀던 노래가 베사메 무초입니다. 이 노래가 전쟁터의 사실은 노래이죠. 다음은 6.25 전쟁. 북한은 폭풍, 우리는 작전명령 38호로 3년 1개월 1129일간 전투를 하는 거예요. 이 전쟁터에서 가장 참전용사들의 가슴에 남아있는 노래가 바로 이 노래입니다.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앞으로 앞으로 낙동강아 잘 있거라 우리는 전진한다.
이 노래는 낙동강 1950년 6월 25일 기습 남침을 받아서 36일 만에 낙동강까지 갑니다. 그 8월 1일에서 12일 어간부터 9월 15일까지 경북 칠곡 왜관을 중심으로 오른쪽으로는 금호강 형산강으로 해서 포항까지 80km, 왜관 칠곡에서 창녕, 남지, 칠서, 함안, 마산, 진동까지 남쪽으로 낙동강을 연하는 선을 통해서 160km, 240km의 내선 방어작전 Stand or Die, 죽느냐 사느냐라고 하는 작전 명칭으로 이루어졌던 낙동강에서 5,000분의 1의 가능성의 미 합참의 작전 계획을 맥아더 사령관이 결단 승인하면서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하고 13일 만에 서울을 다시 수복하는 사연을 가진 노래입니다. 1절은 낙동강아 잘 있거라. 2절은 추풍령아 우리는 지나가는 거예요. 3절은 한강수야 잘 있었느냐. 4절은 국군이 가는 곳에 38선 무너진다는 4절 노래, 전쟁 군가 같은 노래가 이 노래였습니다. 자, 거기서 나온 게 낙동강 오리알은 말이에요. 낙동강 오리알. 자, 1사단 강영걸 대위 중대장이 미군이 이렇게 폭격기를 많이 들이대서 이렇게 포탄이 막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낙동강에 오리알이 떨어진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난처한 입장에 처한 북한군인데 오늘날은 뭐요? 왕따 당하는 사람을 낙동강 오리알이라 그러잖아요. 그 유래가 바로 낙동강 방어선에서 나왔습니다. 요 지역이 칠곡군 약목면이에요. 5.6 곱하기 12km에 무려 B-29기 비행기죠. 98대가 900톤의 포탄을 하루만에 터뜨린 거예요. 완전히 불바다로 융단, 불로 융단을 말아가는 것처럼 한 게 융단 폭격. 요 자리가 바로 신유 가수의 아버지의 고향 신웅이가 여기 고향입니다. 어머니가 한성자였지요. 예, 지금 신웅 선생님은 아들의 매니저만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나온 게 또 낙동강 방에 귀신 잡는 해병대가 또 나옵니다. 마산 원문고개, 통영, 하동에서 통영으로 들어가려면 원문고개를 반드시 넘어야 돼. 여기서 이분 김성은 당신 대위였어요. 해병대 1개 중대장이 북한군 6사단 예하 2개 대대를 박살내는 거예요. 거의 1개 연대급으로. 이렇게 박살내고 포항 진출을 막게 하는 거예요. 이분들이 통영에 상륙해서 들어갔는데요. 그 다음날 6.25 전쟁 때 300명의 종군 기자가 있었어요. 거기서 유일하게 한 사람이 마가렛 히킨스입니다. 예, 마가렛 히킨스가 현장 인터뷰를 간 거예요. 어디에? 원문고 여기에 간 거예요. 여기에. 그래서 여러분들 도대체 어떻게 했냐. 우리가 귀신을 잡을 각오로 귀신과 싸운다는 생각으로 싸웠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기사를 보내는 거예요. They might capture even devil. 저 사람들은 악마도 귀신도 잡을 것 같다라는 신문 기사를 보낸 거예요. 거기서 귀신 잡는 해병대가 나오는 거죠. 예, 낙동강 방어 전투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북진 공격을 해가지고 북진 공격을 하다가 어떻게? 우리는 크리스마스의 기적, 그해 1950년 12월 말 안에 북진 자유 통일을 하려고 그랬어요. 요런 북진 자유 통일을 하려고 했던 이 자체를 일부 사람들은 우리가 국군과 유엔군이 북진 공격을 했다는 말로 호도하는 거예요. 실질은 전쟁 중에 밀고 당기는 상황이죠. 그렇게 해서 10월 19일 날 그 이전에 10월 26일 날 압록강 초산까지 가는 겁니다. 우리 백선엽 장군 부대가. 그런데 10월 19일 날 심양에 있던 팽덕회의 32만 명의 팔로군 출신 중국 인민의용군이 압록강을 넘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밀려오는 내려오는 게 일사후퇴입니다. 서부전선은 평양은 12월 4일, 12월 14일 대동강 철교 폭파. 동부전선은 흥남철수요. 그 흥남철수의 마지막 배가 메르더스 빅토리호입니다. 그 배를 타면서 어머니와 금순이가 헤어진 사연이 바로 이 노래입니다.
고사리 손에 껌통이 쥐어주고 어버이 눈에 눈물이 마를 기력이 없어. 눈보라가 휘날리는 바람찬 한강부두에 노를 모아 불러보았다. 사절을 보았다.
금순아 어디로 가고 기다리고 헤매었더냐.
이 노래의 2절은 이렇죠. 영도다리 난간 위에 초생달만 외로이 떴다. 왜? 금순이는 엄마의 손을 놓치고 엄마는 부산으로 왔어. 금순아 부산으로 와라. 영도다리에 보름달이 뜨면 만나자라고 한 거예요. 근데 어머니가 딸을 기다리는데 보름달 초생달이 어디 있어? 막 밤마다 나가는 거예요. 영도다리에 나가서 아무리 기다려도 오질 않아. 언제까지? 1983년 KBS 이산가족 찾기.
이상가족.
아직도 이런 슬픔이 할 때까지 못 만나는 거예요. 그때 타고 내려온 배가 바로 이 메르드스 빅토리아호입니다. 이렇게 해서 장진호 철수에서 와서 흥남서 어디로? 부산항에 들어올라 그러지만은 부산항이 너무 혼잡해서 배가 못 내려. 그래서 거제도까지 오는 거예요. 2,000명 정원에 14,000명이 탔어요. 거제도 내려서 사람을 헤아리니까 14,005명이야. 5명이 태어났어. 엄마 뱃속에서 애기 5명이 태어났단 말이에요. 그 애기 5명의 미군이 붙여준 별명이 김치 1, 2, 3, 4, 5. 그 김치 5가 이경필 선생입니다. 거제도에서 평화동물병원을 경영했던 실제 이름입니다. 흥남철수의 산정인, 한미동맹의 산정인이라고 얘기했죠. 이런 흥남철수 작전에 우리의 역사가 이렇게 매달려 있는 겁니다. 자, 1953년 7월 27일 오전 10시에 휴전협정이 체결됐어요. Freedom is not free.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 전쟁은 종전이 아니고 휴전, 정전된 상태로 지금 오는 거예요. 3년 1개월 1129일간의 전쟁이, 총성이 멈췄어. 지금도 총을 마주대고 있어. 그때에 휴전협정이 체결되니까 지금 동아대학교 박물관에 임시정부가 내려가 있었어. 이승만 대통령이 8월 15일 날 서울로 올라옵니다. 다음 달 9월 16일 날 국회도 올라옵니다. 이렇게 올라오니까 아, 진짜 전쟁 총소리가 뭐 휴전됐나 보다. 이렇게 해서 부산에 와 피난살이 하던 사람들이 기차를 타고 하루에 10만 명씩 가는 거예요. 200만 명이. 그 서정을 읊은 노래가 이별의 부산정거장입니다.
슬기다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픈 부산 정거장. 잘 가세요, 잘 있어요. 눈물의 기적이 온다.
자, 이렇게 해서 눈물의 기적이 운다. 10만 명씩 떠나갔어요. 자, 10분간 휴식하겠습니다.